뭐 괜찮아?
목을 안 쓰고 싶은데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. 배가 버텨.
한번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성대결절 한 번도 안 해봐서.
지금 어디 가나요?
그 보컬 학원을 가고 있어.
보컬 학원에 오늘 뭐가 있다는데.
월말 평가.
월말 평가가 있어서 지금 유니가 좀 오디션 볼 때보다 더 떨려하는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월말 평가는 평가잖아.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잖아.
뭔가 평가를
그분들은 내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모르는데 그 월말 평가에서 내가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니까
그래도 한 달 만에 평가를 보는 거니까 그냥 유니가 지금까지 그냥 했던 것만 해도 될 것 같아요, 엄마는. <laughs>
긴장 풀기. 혼자 웃고 떠들고 하다 보면 긴장이 좀 없어요. 아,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는 것보다 그냥 아예 딴 얘기를 돌려서 하면은 그 일을 잊어버리니까.
어때? 갑자기 떨려? 옆으로 가야지. 아닐 거야? 저 보컬 평가 받고 생각보다 되게 늦게 끝난 거예요. 2시간 반 동안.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?
한 명 한 명 노래도 하고 그렇게 하는 게 월말 평가.
유니는 어떤 평가를 받았어?
일단은 약간 표정이나 이런 끼가 좋다고 하셨고 노래적인 거가 조금 더 자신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조금 떨려서 그 랩이 조금 급했다라는 평가.
처음 경험이고 한 달 만에 보는 아까 엄청 떨린다고 한 영향이 있었네. 다음에 좀 더 열심히 연습하고 준비를 하면 되지 뭐. 이제 본인이 만족스럽진 않아서 기분이 안 좋아서 그 기분을 풀기 위해서 지금 마라탕을 먹는 거야?
아니야, 그냥 배고파서 먹는 거잖아.
<laughs> 영향도 있는 것 같은데? <laughs>
아니, 다음 월말 평가 때부터 순위를 정해줘. 1등부터 5등까지는 이게 붙여놓는데 약간 이달의 월말 평가 1등, 뭐 2등, 3등 조금 더 의욕이 생기네.
<laughs> 이렇게 생겼어? 화이팅. 목은 안 아팠어? 근데 고음하고 나서 지금 목이 좀 계속 아프다고. 아픈 건 아니지. 근데 노래 부를 때 새소리가 난다고 들은 거지.
네, 근데 맞아.
그래서 좀 걱정인 게 병원을 가보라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성대결절 한 번도 안 해봐서 조금 모르겠는데 모르겠어요.
뭔가 걱정이어서 한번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성대결절이면 안 되는데?
언제?
왜? 언제부터 아팠는데?
몰라.
그때 이후로도 계속 아픈 거야? 목요일날 가자. 목요일날 꼭 가보자. 어?
목 괜찮아? 지금 괜찮아? 너 목 아파 지금? 아니, 지금 목이 좀 안 좋은 게 병원을 가보라고 하더라고, 이비인후과를. 뭐 무리 간 걸 수도 있다고.
엄마, 소스 없어.
응. 응, 소스 줄게.
목을 안 쓰고 싶은데 이거 너무 높다 보니까 버티기가 너무 힘들어.
목 불편해?
조금.
목에 뭐가 걸린 것 같아? 노래할 때 불편한 거야?
노래할 때.
노래할 때?
계속 뭔가 목으로 조금 더 쓰게 되는 것 같고 뭔가 아프고.
응. 아, 노래 부를 때 아프다고, 목이?
조금.
노래를 좀 세게 한번 불렀는데 그 이후로 부를 때마다 좀 목이 아프고.
노래를 큰 소리를 많이 질렀어요? 고음장?
최근에 한번 뭘 하다가
영원한 또래애들은 여자애들은 이제 변성기예요. 남자애들처럼 드라마틱하진 않는데 12, 3살 요때가 딱 변성기란 말이에요.
네네네. 네.
요때 목을 무리해서 많이 쓰면 소리가 확 변해버려요.
아,
아, 돌리시고 잘했어. 다행히 생각보다 괜찮아요.
아, 다행이다.
성대가 살짝 부어있는데 심하면 이가 빨개지거든요.
아,
근데 안 빨갛고 이런 거 봐서는 약은 좀 먹으면 좋아지겠죠?
아, 네네네. 아, 감사합니다.
그렇죠. 자, 이럴 때는 카페인이 안 좋아요. 애들 먹는 것 중에서는 콜라하고 찬 거 너무 많이 먹지 마시고, 혹시 에어컨 밤에 에어컨 틀면 안 되고요.
네. 아, 네.
그렇게 기억하시고.
네, 감사합니다. 얼마나 다행이야. 성대결절 아닌 게. 그치? 약 먹으면은 괜찮지 않을까? 근데 그게 무섭다, 그 말이. 지금 관리 잘 안 하면 변성기랑 겹쳤을 때 이렇게 목을 갑자기 확 막 써서 목이 안 좋아지면 그게 평생 갈 수 있다는 거야. 변성기 때는 목 관리를 잘해야 된다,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. 이것도 할게. 여기까지. 이제 마지막이야. 지금 성대가 부었다고 그랬지? 아까 선생님이? 증이 조금 있다고 하셔가지고.
근데 약간 살짝 불편하고 약간 가래 같은 게 많이 걸리는 게 부어서 그런 거야.
병원에 왔었는데 괜찮아졌는지 한번.
노래 부를 때 어때?
조금 나은
조금 편해졌어? 애들은 약 쓰면 금방 잘 좋아져요. 걸리는 느낌 있어? 더 느낌 걸리는 느낌 있어? 한번 볼게요. 숨 쉬세요. 숨 쉬시고 다 빠졌네요.
아, 빠졌어요?
네.
다행이다.
두피는 빠져서 매끄러운데 왼쪽 성대가 약간 피로해졌다는 뜻이에요. 예를 들어서 한 30분 정도 하면 15분 이상 쉬어줘야 돼요.
아,
약은 한번 똑같이 한번 더 드릴 거예요.
네.
네, 네.
감사합니다.
지금 마라탕 먹으러 왔습니다. 진료 보고. 마라탕을 먹으면 나을 것 같아? 빨리? <laughs>
그래, 맛있는 거 먹으면 땀에서
낫는 것 같아? <laughs> 다행히 성대 결절이 아니고 부종이었는데 지금 일주일 후에 괜찮나 봤는데 그래도 많이 좋아져서 다행이다, 그치? 그래도 아직은 조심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진짜 목에 이상이 있거나 좀 느낌이 이상하면 꼭 병원을 가보는 게 좋은 것 같아, 그치?
아픈데 뭐 이 정도면 괜찮겠지 이런 느낌보다는 혹시 모르니까 병원 가서 체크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꼭 병원 가서 체크해봐야 될 것 같아.
저도 그런 생각하다가 지금 이 지경인데 조심하세요.
<laughs>
응.
이렇게 목이 안 좋을 때는 성대를 촉촉하게 해주려면 가습기 같은 거 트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가습기를 틀고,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도 노래를 이렇게 부르거나 아이돌 꿈을 꾸는 구독자님들도 계시다면 이렇게 목이 안 좋으면 꼭 병원을 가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더 나빠질 수도 있으니까.
아프면 꼭 병원 가고 우리 같이 꿈을 향해 목 아프지 않게 한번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우리 모두 아프지 않고 꿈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나갑시다.
약속.
<laughs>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마세요.
약속. 약속 안 해? 약속해! 약속해!
<laughs>
약속하라고! 어. <laughs> 별둥이 손.
약속.
약속.
아프지 말기.
그리고 푹 자세요, 저처럼.
<laughs> 뭐야, 너 지금 몇 시인데?
아니야, 너무 졸려.
<laughs> 빨리 자, 늦었어.